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프리미어리그 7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프리미어리그 총 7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6승 5무 7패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6승 9무 14패의 에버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카세미루가 돌아오기 전까지는 맨유 중원의 전진성을 장담하기는 어려운 상태다. 압박 라인으로 에버튼이 상대 전진을 막아내면 맨유도 상당히 공격에서는 고난을 겪을 가능성이 높을 것. 자비처가 지난 경기에서는 경합과 어시스트로 공수 양면에서 활약을 하기는 했지만 삼선의 depth와 주중 경기 피로도를 생각하면 승무패보다는 언더 양상이 확률이 가장 높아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13승 5무 11패 애스턴 빌라 대 6승 9무 14패 노팅엄 포레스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아스톤 빌라의 승리를 점친다. 아스톤 빌라의 경우 수비적인 안정감이 에메리 감독 부임 이후 상당히 올라왔고 500과 4-4-2등 라인 간격을 맞추면서 상대 에이스 화이트의 전진만 막아내면 노팅엄의 공격을 큰 폭으로 꺾을 수 있는 상황이다. 물론 아스톤 빌라도 기본적인 플랜 자체는 역습이라 다득점을 장담할 수까지 있는 유형은 아니더라도 득점이 나오고 버티게 되면 수비의 안정감을 바탕으로 승점 3점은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스턴 빌라, 승, 핸디캡, 애스턴 빌라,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10승 13무 6패의 브렌트퍼드 FC 대 14승 11무 3패 뉴캐슬 유나이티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무승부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 상황인데 뉴캐슬의 최근 분위기와 득점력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하더라도 홈강세가 워낙 뛰어난 브렌트포드인데다 공중볼에 강해 뉴캐슬의 주요 옵션인 수비라인의 선수들이 보내는 롱패스에 대응하는 능력도 꽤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상태. 무승부가 부담스럽다면 언더로 확률을 높이는 방식도 생각을 해볼 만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브렌트퍼드 FC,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11승 6무 11패의 풀럼 대 7승 6무 15패의 웨스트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풀럼의 승리를 점쳐보겠다. 상위권 팀들에게는 패배를 내주고 있기는 하지만 홈에서 중상위권 아래의 팀을 상대로는 저력과 압박 능력을 잘 보여주면서 패배를 거두지 않는 페이스. 웨스트햄의 수비가 지난 경기에서 엉망이었다고 볼 여지는 충분했기 때문에 충분히 풀럼이 공략할 수 있는 상황이다. 물론 퇴장으로 인해 윌리안과 미트로비치가 빠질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은 감안해야 할 듯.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풀럼, 승, 핸디캡, 풀럼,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7승 4무 18패 레스터시티 대 7승 6무 16패 본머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본머스가 이길 수도 있는 경기라고 본다. 레스터의 3선 상황을 고려한 선택인데 듀스버리 홀의 결장으로 3선 라인의 안정감은 더 떨어진 상황이고 본머스와 대결했을 때 나름대로 빌드업 리더의 역할을 했던 틸레망스도 부상으로 빠진 상태. 본머스가 은디디를 공략해 수비진의 과부하를 크게 주면서 이긴 경기도 있었기 때문에 본머스가 이를 노려볼 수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을 듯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본머스, 승, 핸디캡, 본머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15승 5무 9패의 토트넘 홋스퍼 대 13승 7무 7패의 브라이턴 앨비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브라이튼이 이겨도 크게 이상하지는 않은 경기가 될 것이다. 토트넘의 수비는 실점률뿐만 아니라 공격적인 라인 운영을 불가능하게 하면서 득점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태. 브라이튼의 미토마가 포로 같은 공격적인 측면 수비수들을 상대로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인 적이 많았고 리버풀의 아놀드도 예외는 아니었기 때문에 브라이튼이 원정임에도 토트넘의 수비를 공략해볼 방법은 많다고 할 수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브라이턴 앨비언, 승, 핸디캡, 브라이턴 앨비언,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7승 7무 15패의 울버햄튼 대 10승 9무 10패의 첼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첼시의 상황을 낙관하기는 여전히 어려울 듯 한 상황이다. 램파드가 다시 첼시로 컴백할 수 있다는 소식이 있기는 하지만 램파드도 에버튼 시절 윙어들의 개인 기량에만 의존했을 뿐 본인이 가진 전술적인 pinpoint는 없었던 감독. 지난 리버풀전에서 경기를 주도했음에도 선수단의 처참한 결정력으로 인해 무승부를 거둔 만큼 선수단의 폼도 전술로 개선할 수 있는 상황인지도 의문인 상황으로 본다. 언더를 1순위로 생각하는 편이 좋을 듯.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울버햄튼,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